여러분들은 이런 얼룩들 어디서 보셨나요? 네, 맞습니다. 나무 껍질에서 많이 보셨죠. 그런데 이런 얼룩들 어떤 생물인지는 아시나요? 지의류는 두 생물이 서로 공생하며 사는 특이한 생물이며 이들은 각각 진균 공생자와 광합성 공생자로 구성되어 있죠. 여기서 진균 공생자는 진균, 즉 곰팡이를, 광합성 공생자는 조류나 남세균처럼 광합성할 수 있는 단세포 생물을 말합니다. 이들은 서로 안전한 서식처와 광합성을 통한 영양분을 서로 제공하면서 공생합니다. 그리고 이런 공생관계를 통해 우리가 상상도 못할 다양한 곳에서 생존합니다. 예를 들어서 매우 척박한 환경들, 극지방부터 사막, 심지어는 바다의 조간대에서도 자라기도 하죠. 그러면 여기서 의문이 드는데 이렇게 훌륭한 적응력을 보이는데도 왜 우리가 흔히 보는 이끼나 조류만큼 더 자주 보이지는 않는 걸까요? 그 이유는 성장 속도가 느리고 환경에 매우 민감하며 형태도 다양하기 때문입니다. 성장 속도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일반 곰팡이들에 비해 훨씬 느리게 자랍니다. 이는 척박한 환경에 잘 적응하기 위해서 특별한 물질들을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영양물질이 많은 환경에서는 다른 생물에 비해 느리게 자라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리고 지의류는 대기오염에 매우 민감한데 지의류가 인간 활동에 의해 만들어진 물질들, 즉 황산화물과 질산화물에 매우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또 실제로 형태가 다양하기 때문에 우리가 보고도 미처 지의류가 아니라고 생각했던 형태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얼룩 형태나 ip사귀 형태 또는 실이 엉킨 형태로도 있죠. 이렇게 신기한 지의류는 우리 생활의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pH를 측정할 수 있는 리트머스 종이, 그리고 옷감이나 천 등을 염색하는 염료, 심지어는 식재료, 항생제, 항암제에도 사용됩니다. 실제로 유럽 중심 국가들에서는 식재료나 다른 용도로 사용되는 일부 지의류 채집이 법으로 규제되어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또 의문이 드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유용한 지의류를 많이 배양해 필요한 물질들을 많이 쓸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 많은 연구자들이 그걸 원하지만 그렇게 하기 어렵습니다. 앞서 말했던 것처럼 지의류는 성장 속도가 느리고 느린 만큼 다른 미생물이나 곰팡이에 의해 오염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에도 최근 연구에선 지의류 배양을 매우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방식들을 찾고 있습니다. 보다시피 지의류를 구성하는 일부 진균들은 실험실에서도 배양이 가능하지만 배양이 불가능한 종들도 많으며 지의류는 광합성 공생자와 공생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광합성 공생자도 따로 배양해서 이 둘을 같이 배양해야 합니다. 또 따로 배양한 공생자들을 합쳐 배양하는 과정에서 배양이 안 되는 경우도 더러 있으므로 지의류를 배양해 더 많은 유용한 물질들을 쓰기 위해서는 지의류에 대한 더 많은 관심과 연구들이 필요합니다. 이처럼 적응력 뛰어나고 유용한 지의류에 대해서 짧게 배워봤는데 다음에는 바다에 사는 지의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미생물을 크게 경험하다. 지금까지 작큰 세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